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박프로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삼천당 제약입니다. 자, 최근에 많이 눌렸었던 포지션이 결국에는 5일선을 올라타 주면서 반등에 성공하면서 지난 금요일날 장중한때 6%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을 했고 종가 기준으로 5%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아시겠지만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미 여러분들에게 지난 22일, 즉 일주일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었죠. 그래서 삼천당제약 20만 9천원에 있을 때도 여전히 기대감 갖고 지켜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었어요. 자, 그 이후로 상대적인 움직임들이 밀리는 포지션들이 연출이 되었지만은 현재 시점에서 이 종목군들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공략하셔야 됩니다. 공략할 수밖에 없는 포지션입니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많이 얘기를 드렸던 게 공략입니다. 공략하셔야 됩니다. 어차피 지금 시점에서 눌리는 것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시간 되면 분명히 지지선 나오니까는 여러분들에게 그때도 여기에서 여기 20만원에서 21만원 지지 여부만 여러분들이 보십시오. 분명히 얘기 드렸다는 거야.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20만원에서 21만원 지지받고 반등에 성공하면서 자, 10%가 넘게 이번 한 주에만 10%가 넘게 상승을 보였다는 거야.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분들에게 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단지 아쉬운 부분들이 있다라면 무엇이었는데 외인들의 수급이었는데 외인들의 수급도 지금 이제는 뒷받침되고 있어요. 자, 지난주까지 봤었을 때 외인들의 수급이 상대적으로 흘러내리는 포지션에서 매도를 보였다는 거야. 하지만 어때요? 돌아서면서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고요. 그러면서 수급에 대한 기대감이 외인들에만 있는 게 아니라 플러스 기관까지도 만들어졌다는 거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때요? 계속해서 기관들이 던지다가 어떻게 돼요? 매수세 딱 보여주니까 어떻게 돼요? 터졌다는 거예요. 즉 그 말은 뭐예요? 밑에서 수급이 뒷받침되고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차트상에서 항상 강조해드리는 5일선. 자, 그동안 저항을 받았지만은 여기서 지지로 돌아서니까 어떻게 돼요? 반등을 시작하게 되었다라는 거야. 그래서 계속해서 이 종목 과거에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항상 5일선의 지지와 저항 강조해 드렸습니다. 왜? 어김없이 눌리면 빠지고 여기를 올라서면서 반등했고 그러면서 올라갔고 다시 여기 이탈하면서 눌렸지만은 올라타면서 상승했고 이탈하면서 눌렸고 다시 올라탔으니까 이제 이게 뭐라고요? 상승의 초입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큰 기대를 갖고 지켜본다라면은 적어도 최소한 24만원대, 24만원대까지 욕심 크게 낸다 그러면 적어도 28만원까지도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서 전고점까지만 올라가게 된다. 저희가 처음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던 시점 기준으로 무려 40%가 넘는 상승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최근 들어서 악재가 나오는 게 있습니까? 없어요. 오히려 긍정적인 시그널들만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건 뭐예요? 그 중에 대표적인 건 뭡니까? 역시나 마찬가지로 바로 이 뉴스죠. 여러분들도 뉴스를 통해서도 보셨겠지만 우리나라에서 뭐 한대요? 미국의 일라이릴리가 뭐 한대요? 계약한대요. 무슨 계약? 우리나라에서 만든다는 계약을 최대 2조 원이라고 합니다. 중요한 건 이게 시발점이 되어서 만약에 이제 다른 비만약들까지 추가적으로 수주가 진행이 된다라면은 과연 어떻게 될까? 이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난 금요일 코스닥이 상승을 상당히 크게 보였습니다. 그죠? 그 가장 큰 이유는 역시나 제약 섹터의 강세였어요. 그죠? 여러분들도 뉴스 통해서도 보셨겠지만, 자, 코스닥 시장이 지난 금요일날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코스피는 마이너스 1% 넘게 빠졌는데 코스닥은 무려 3% 넘게 올랐어요. 그 중심이 뭐예요? IT가 흘러내리면서 그 수급이 어디로 붙은 거예요? 제약바이오로 붙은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에게 IT가 떨어지면은 제약이 올라갑니다. 제약이 올라가면은 IT가 떨어집니다. IT가 올라가면 제약이 떨어집니다. 그렇게 계속 강조해 드렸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떨어질 때가 뭐였다? 기회였다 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특히나 바로 이 삼천당 제약을 필두로 한 비만 치료제 종목군들이 무엇으로 인해서 지금 말씀드렸던 이 여파로 인해 가지고 비만 치료제들에 대한 상승폭이 상당히 컸습니다. 중요한 건 여기에 대한 이제 흐름이 얼마나 지속이 될 거냐가 이제 중요한데, 지속인데 이 부분들이 이제 이러한 부분들로 진행이 된다라면은 지금 시점에서 현재 비만 관련된 종목군들 매수 포지션입니까? 매도 포지션입니까? 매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만 상승 후에 눌렸었던 과정이 연출이 될 때 과연 어느 시점에서 우리가 또다시 재공략을 들어갈 것이냐, 공략을 했으면 어디서 대응을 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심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다가 최근에 또 이러한 이슈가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뭐 뉴스라고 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은 바로 이거죠. 자, 삼천당제약 상무가 비만 당뇨까지 확장을 해서 2030년 매출 무려 1조까지 끌어올린다고 해요. 1조까지. 그래서 지금 이미 점안제를 비롯해가지고 뭐 다양한 제형을 생산을 하고 있어요. 그로 인해서 이제 대표적인 안과 질환 기업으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바이오시밀러, 즉 뭡니까? 복제죠, 복제품에 대해서 진출을 했고, 이제 여기에다가 경구용 플랫폼을 활용한 비만 당뇨 치료제까지 이제 개발을 한대요.
즉 이미 진행되고 있는 블루오션과 레드오션을 한꺼번에 개발을 해서 계속해서 치고 올라갈 수 있게끔 기대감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이슈가 지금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최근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바이오시밀러 개발에 성공을 했고요. 이로 인해 가지고 뭐가 나왔습니까? 허가를 획득했고 추가적으로 이게 어디로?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으로 진출을 하겠다라는 이슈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뭐가 나온 거예요? 이게 나온 거예요. 이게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지금 시점의 기본적인 점안, 여기에다가 플러스 황반변성, 그리고 여기다 플러스 뭐까지? 비만까지 사로잡는다면은 어떠한 이슈가 나오더라도 얘는 중장기적으로 수급이 크게 오래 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차트상으로도 보셔서도 아시겠지만은 어때요? 최근의 움직임들 어떻습니까? 자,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한번 지지를 보여주고 반등하기 시작하더니 어떻게 됐어요? 불과 10년 전에는 몇만 원에 있었던 종목입니다. 근데 10년 후에 어떻게 돼요? 1000배가 올랐죠. 특히나 올해 계속해서 상승을 보이고 있지만 이 추세는 지금 아직까지는 어때요? 깨질 가능성이 높진 않다고 봅니다. 적어도 이 월봉상에서 지금 보시면 이 20월봉, 이 노란 색깔. 자, 여기에 대한 지지가 최근 지금 몇 년 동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적어도 여기 지지를 계속 받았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이 20월봉이 얼마 있냐면은 16만원대 있습니다. 즉 16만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적어도 추세가 계속해서 어떻게 돼요? 우상향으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즉 이 말은 뭡니까? 단기적인 관점으로도 좋지만 중장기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러분들이 장투할 수 있는 포트로 담으셔도 좋은 종목이 될 수가 있다라는 점들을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왜? 차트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수급에 대한 측면 그리고 이슈에 대한 내용들 계속해서 뭐가 나옵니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이슈들이 지금 계속 만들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아, 이 기업 괜찮다라고 판단이 되시면은 단기적인 측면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측면으로 보셔도 충분히 좋다라는 거죠. 여전히 추세가 어때요? 아름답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상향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다. 다만 이 과정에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혼자 공략하시기가 힘드시다면 저희 어디에? 저희 소통방에 오셔서 한번 도움을 받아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왜냐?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는 이 유튜브의 종목군들 저희가 어떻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저희 소통방에서 대응하고 있으니까, 공략자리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지금 이게 뭐냐면은 바로 저희 어떠한 방이냐, 소통방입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 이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티로보틱스, 리가캠바이오, ABL바이오, 로보티즈, 한라캐스트 이 5개의 종목은 뭐다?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린 종목이다. 그리고 그 종목군들 저희가 공략자리 분명히 만들어 드린다고 했죠. 이렇게 얘기 드린 것처럼 대응 관점. 그리고 실질적으로 대응 관점 저희가 얘기 드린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밖에 뭐 SPG라든지 온코닉 테라퓨틱스, 고영, 오스코텍 같은 종목군들도 저희가 어디 통해서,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공략해 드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이게 금요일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린 종목군들의 결과물이에요. 그리고 그 중에서 한라캐스트 무려 40%가 넘게 상승을 만들어 주었는데, 한라캐스트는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10,000원 미만부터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리고 한라캐스트 어떻게 됐습니까? 신고점 올랐죠? 신고점 돌파했죠? 14,450원. 저희 10,000원 미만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다고 했죠. 자, 40% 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 안겨드렸다고. 근데 이 종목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미 어디 통해서, 이미 여러분들에게 어디 통해서, 여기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다 소개시켜 드렸어요. 이미 소개 다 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대응 관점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모르겠다면 오셔서 함께 하시라고 했어요. 이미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자, 저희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하세요 라고 이미 힌트 드렸고 그 결과물 보시라는 거예요. 저희가 소통방에서 잡아서 수익 난 건 40%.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희 유튜브 통해서 들어갔었어도 20%에서 30% 여러분들 수익 구간 만들어졌다고요. 이러한 종목군들의 대응 관점 저희가 어디 통해서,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다 이렇게 뭐 해드린다고요? 제공해 드린다고요. 그리고 보시라는 거예요, 결과물을. SPG도 마찬가지. SPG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42,000원에 드렸습니다. SPG도. 자, 얼마까지 갔어요? 64,400원까지 갔어요. 물론 이 종목은 저희가 어디를 통해서? 유튜브 통해서 소개시켜드리진 않았어요. 유튜브 통해서 소개시켜드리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서 이 종목 왜 잡아야 되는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다 소개시켜드립니다. SPG가 어쩌고 저쩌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슈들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목해봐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다 소개시켜드린다. 그래서 그 결과 보시라는 거예요. 결과 어떻게 됐는지. 저희 4만원에 드렸다고, 4만원에. 이런 결과물을 여러분들이 저희 어디 통해서, 저희 소통방 통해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제공을 해 드릴 테니까. 그리고 이런 결과물 만들어 가세요. 이런 결과물. 자, SPG입니다. 33% 수익 났습니다. 자, 온코크로스입니다. 스맥입니다. DIC입니다. 노타입니다. 다 수익 만들어 드렸어요.
자, 뿐만 아니라 뭐 한라캐스트, 좀 전에 말씀드렸던 한라캐스트 이때부터 시작한 거예요. 휴림 로봇 다 여러분들에게 어디 통해서, 유튜브 통해서도 얘기 드렸고, 뿐만 아니라 저희 어디 통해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다 얘기 드린 종목들이라고요. 그리고 결과물을 한번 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예요? 함께 참여하신 분들의 후기를 한번 보세요. 후기. 참여하신 분들의 후기입니다. 자, 보십시오. 왜 이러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는지. 성공적인 결과물 덕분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저한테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보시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올려주고 계세요. 수익 인증합니다. 고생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도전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뭐하고 계세요? 참여해주고 계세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부러워하실 거예요? 아닙니다. 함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라고. 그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셔야 돼요. 이제 2025년도도 11월 다 끝났습니다. 이제 12월 우리 준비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시장 요즘 어땠습니까? 정말 좋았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계좌도 좋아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되신다면 오셔서 한번 도움 받아 보시라고요. 010-8132-7765로 문자 소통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저희 소통방에 바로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함께 이런 결과물 우리 당장 다음 주부터 만들어 갈 테니 여러분들도 함께 해 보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천당 제약은 말씀드렸죠. 다시 또 떨어지면 여전히 매집 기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겁먹으실 필요 없습니다. 단기로도 좋지만 중장기적으로도 충분히 좋은 종목이에요. 19만원, 20만원 1차 매집 구간 또 나오는지 보시고 대형 구간 적어도 24만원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돌파 여부 형성되는지 함께 체크해 보시면서 이 종목 같이 어디에서 소통방에서 대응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